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에 서울중앙지방법원으로부터 그 은행권 청년창업재단이 저한테 이제 청구를 하는 거, 그 준비 서면을 이제 저는 이 재판 처음에 그 재판부에다가 대표자 연대보증에 관련해서 이거는 제가 직접 보증을 받은 게 아니고 기보에 갔을 때 30% 정도 뭐 어떻게 껴서 이게 수탁보증이라는 걸 들어서 기보에 이제 일부로 알고 있었고 또 전혀 이 사람들이 연락을 하거나 뭐 내용을 알지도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보증을 서거나 이제 그 은행에 계약을 할 때도 그 어떤 그 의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내용을 이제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 그게 기본 의무잖아요. 근데 얘네들은 뭐 10년 동안 그냥 형식적으로 기보에다 맡겨놓고서는 사인만 받게끔 해서 그런 부분도 그 어떤 고지 의무도 하는 것도 잘못 아니냐. 그리고 대표자 연대보증 세우는 게 너무 가혹하다고 해서 지금 없어진 지가 꽤 됐잖아요. 10년 전에 그 대표자 연대보증을 이제 알뜰하게 좀 회수를 하려고 한다. 그리고 저는 그 법인 계좌, 개인 계좌 뭐 여러 개가 있지만은 이 은행권 청년창업재단의 재원은 은행에서 마련한 건데 나는 은행에다가 원금 이상을 갚았다, 이자로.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. 또 이 사람들은 그 뭐 새출발기금 신용회복위원회 이거 협약도 안 돼 있어 갖고 그냥 오롯이 그냥 다 원금과 이자 뭐 그다음에 자기네들 뭐 압류는 거에 수수료까지 다 붙여갖고 고금리로 또 뺏어 저 회수를 하려고 하는데 그 너무하지 않냐. 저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그 어떻게 조정됐는지 그 신용 내용을 알려주면은 준하게 감면해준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신용 정보를 다 보내줬더니 열람하고 나서 얼마 있다가 연락 오더니 아, 원금은 감면 안 되고 뭐 이자만 빼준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또 말이 안 맞고 신용정보 보고 나서. 그다음에 이 사람들 이 재단이 그 비영리 단체로서 세금 감면도 있고 뭐 그렇게 하는데 지금 추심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은행이라든가 그 대부업처럼. 이게 그 은행의 재원으로 만들어 갖고 투자한다고 그래서 여러 업체들 뭐 특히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측근에다가 뭐 8억인가 7억씩 투자한 것도 좀 보도에 나와 있고요. 그 검색하면은. 그런데 이거 좀 너무 하지 않느냐. 그래갖고 조정을 하라고 나왔는데 이 사람들은 조정도 안, 팽개치고요. 다시 저한테 이렇게 좀 또 법적으로 해서 변호사 3명이 이제 법원으로 올 건데 저는 이제 변호사 3명이랑 싸워서 저 주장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좀 약자면서 참 알뜰하게 회수를 하려고 하는데 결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